얘야, 내가 쓰레기라 그래. 잘했어.
자원 2,000원 말이
<laughs> 미친.
안약이라도 빨리 낫던가 키키키키.
뭐라고? 뭐라 했어?
지랄하고 있네. 난 개빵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시고.
김성대 쌤입니다.
어서 오세요. 저 성대님이 그 이유란님이랑 무슨 일 있는 그분 아닌가요?
아, 예, 아무 일 무슨 일이요? 예.
무슨 일 있는 거야?
무슨 일 있는 분이래. 씨, 개웃기네.
저 레전드 프로게이머 김성대님 아니죠? 알고 있죠?
아, 이거 상현님이죠.
나 우리 또 김성대 부총장님 어제 저희가 또 연패를 끊고 이렇게 좋은 자리에 또 왔습니다.
<laughs>
아, 또 한 말씀 해주시죠. 예.
아, 우선 이게 좀 분위기가 이렇게 처음이라 뭔가 좀 어색한데 오늘 좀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예, 예. 아, 오늘 또 성대 씨도 다치지 말고 예.
감사합니다.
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여성분 한번 누구요? 어, 임예희? 임예희 대 김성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거기서 예희야 보여줘. 어, 왜 그래 왜 그래 성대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. 성대야 성대야. 어. 야, 성대야 성대야 오케이. 준비 3 2 1 시작. 오케이. 저 김성대 과연 여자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김성대 박빙이야 박빙이야 박빙이야. 김성대 김성대 김성대. 자, 김성대. 야, 림예희 왜 저기 못 넘어가? 림예희 림예희 림예희. 김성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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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한테는 안 지겠다. 김성대 김성대. 야, 김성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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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대. 와, 김성대 미쳤어요. 김성대. <laughs> 아, 김성대. 아니, 김성대. 야, 여자한테 안 질라고 와. 김성대 승리! 왜가 왜 나왔어요? 당연히. 예. 준비! 시작!
야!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
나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자, 탈락, 탈락, 잡아 탈락, 잡아 탈락. 2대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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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대1,
잡아달라 해. 2대1 2대1 2대1.
자, 철구, 아, 철구, 아, 철구, 자, 잠깐, 그냥 냅둬봐, 냅둬봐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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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잠깐, 철구 탈락, 철구 탈락, 철구 탈락.
나이스.
야, 이겼어. 파란색이 이겼어.
나이스.
어깨가 무겁다. 어깨가 무거워. 야, 이거 뭐야? 야, 근데 이거 얼음 색깔이 이거 왜 이래? 가운데 왜 이거 왜 이래? 이거 뭐야 이거?
뭐야? 모르겠네.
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?
물어봐봐 사람들한테. 이거 얼음이 왜 이래 되는 거야?
얼음이 가운데 하얘? 이렇게? 보여요? 보여요?
얼음에 이빨 있는데?
가운데 그런 게 있다니까요? 이거 녹여봐. 니 궁뎅이 넣고 녹여봐.
잠깐만, 이빨인데?
이빨 같은 게 있다니까?
이거 녹여보자 한번. 녹이면 어떻게 되는지 이따가 녹여보자.
녹여봐. 씨발 뭐야 이거?
녹여봐는 뭐 이거 몸으로 비빌 순 없잖아. 그럼 형 겨드랑이 대볼래?
아니 나 놀랬어. 방금 마시려고 하는데 갑자기 알을 품고 있는 거야.
아, 사라지 아닌데? 아무것도 아니네.
아무것도 아니야? 착시현상이야?
도리 일로 와. 도리 일로 와봐.
200 남았다. 나부터 때릴게. 종아리 반반 맞은 게 덜 아플 거야.
아, 진짜 아파.
종아리 밸런스 맞춰. One.
아! 잠깐만, 잠깐만! 잠깐 실수했다! 실수했다! 세게 하려다가 마지막에 하자. 약하게 하려다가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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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아, 실수했다.
사랑해, 사랑해.